블라인드 검색해보시면 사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블라인드 종류와 쓰임이나 특징, 그리고 장단점 한번 정리를 싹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색이 많아요. 막 꽃무늬도 <laughs> 네, 꽃무늬도 할 수가 있어요.
와, 뭐 무늬도 있고.
아침에 햇빛이 들어오는 게 나는 싫은 편인가? 아니면 은은히 들어오는 햇빛이 좋은 편인가? 아니면 내가 거기서 독서를 할 때 해를 받으면서 하고 싶나?
저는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 알루미늄 저는 딱 이런 것만 많이 봤었는데 색깔 진짜 다양하다.
아, 색깔이 정말 다양하게 있고요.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정말 이제 블라인드 정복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대표님, 오늘 보니까 배경이 싹 바뀌었어요.
네, 저 이사했어요.
오늘은 근데 부득이 다 보여줄 수는 없네요.
네, 오늘은 안 되고요. 다음 촬영 때 아직 간판도 못 달았습니다.
오늘도 제가 제 주변에서 너무 많은 질문을 받은 걸 대신 이제 전달해 드리러 왔어요.
네.
블라인드.
네. <laughs> 아니, 왜냐면은 제가 이틀 전에 저희 직원들한테 블라인드 종류와 용도 쓰임에 대해서 설명을 쫙 했었어요. 아주 복잡하진 않은데 그래도 막연하게 그냥 블라인드라고 하면 잘 와닿지 않아서 그냥 딱 한 번 정도만 정리해서 들으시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이에요.
오, 그냥 일반인 기준에서는 막상 이제 블라인드를 고르려고 하니 와, 또 이게 뭐가 이렇게 많고.
그렇죠. 뭐 요즘엔 이케아 가도 많고 마트 가도 다 있잖아요. 블라인드나 커튼 존이 있는데 너무 많잖아요, 사실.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제가 블라인드 종류와 쓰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 아마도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정말 이제 블라인드 정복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이야, 너무 좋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네.
그러면 먼저 블라인드가 뭔가요?
창문에 커튼 대신에 올리거나 아니면 내리거나 해서 각도 조절을 해가지고 빛과 뭔가 시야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런 용도가 있는 것들은 그냥 전체가 다 블라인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우리가 아는 거 우드 블라인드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우드 블라인드. 아, 네.
그리고 아니면 그냥 쭉 내리는 롤스크린, 그런 것들은 다 블라인드 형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블라인드의 좀 역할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채광 조절이에요. 빛이 이제 계속 들어오는 집도 있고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빛의 양을 조절해서 내가 쓰고 싶은 공간의 용도에 맞게 쓰는 거가 첫 번째 역할이고요. 두 번째는 사생활 보호예요. 저층이라던가 이럴 때는 또 옷을 뭐 탈의를 <laughs> 한다거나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진짜 너무 내 생활이 보이기도 하고, 특히나 밤에는 불 켜져 있으면 다 들여다 보이거든요. 사생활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이제 블라인드 역할이다.
이 블라인드를 선택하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일단은 이 블라인드가 실내 진짜 분위기를 좌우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창문이 우리 집에 가장 큰 한 면을 다 차지해요. 방도 그렇고 거실에도 그렇고 엄청 큰 면적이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 아파트들 다 밑에까지 창 내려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들어가서 정면이 창문 또는 블라인드예요.
우리 시야 기준에서는 엄청 큰 부분이네요.
그쵸?
이 선택 때문에 와, 하길 너무 잘했다, 좋다 하시는 분도 있고, 반대로 아, 블라인드 때문에 진짜 너무 속상해요, 이런 경우도 있는 거예요?
네, 네. 있겠죠. 이게 <laughs> 왜냐면 내가 원하는 게 모던한데 너무 막 약간 레이스 있는 블라인드를 해놨다거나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니까 면적이 꽤 크잖아요.
네.
컬러가 뭐 내 눈에 되게 거슬린다거나 뭔가 맞지 않을 때는 사실 방법이 없어요. 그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듣다 보니까 역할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셨었잖아요.
맞아요.
딱 막상 내가 선택한 게 그 역할을 수행 못 해주면 그러면 또 엄청 답답해요.
그게 엄청 크죠. 예를 들면은 PC 작업을 많이 하는 곳이에요. 그럼 이제 모니터에 햇빛이 많이 들어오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또는 뭐 드레스룸인데 직사광선이 많이 들어와요.
예.
근데 막아줘야 되는데 옷이 막 다 색깔이 변한다거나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식물도 좀 있고 내가 좀 기분 좋은 분위기로 느끼고 싶은데 암막이에요. 만약에 뭐 형광등만 켜야 한다 뭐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사용할지에 따라서 이 역할이 진짜 굉장히 중요합니다. 블라인드 검색해보시면 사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블라인드 종류와 쓰임이나 특징, 그리고 장단점, 어떤 분이 어떤 블라인드를 쓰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싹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 종류는 한 대여섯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뭐 10가지, 20가지도 될 수 있지만 그건 아주 이제 전문가들만 <laughs> 하시는 거고, 보통 우리가 아는 정도로 하면 한 대여섯 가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첫 번째는 롤 스크린입니다. 우리가 아는 스크린이에요. 위에서 이렇게 말려 있어서 쭉 내리는 형태고요. 이 원단이 한 장인 거예요. 위아래 올렸다 내렸다 말아서 개폐를 하는 방식이고, 창고방에도 되게 많이 쓰고, 아니면 옷방, 아니면 베란다, 이렇게 미적인 게 엄청 중요하지 않은 공간에 쓰기도 하고요. 좋은 특징 중에 하나는 암막 기능이 되게 잘 돼요. 그래서 뭐 비용이나 이런 걸 떠나서 나는 암막 기능이 엄청 잘 되는 곳에 이걸 해야겠다라고 하실 때는 이거 강추거든요. 또는 빛이 들어오면 안 되는 작업들 있잖아요. 뭐 사진 작업이라던가 막 디테일한 그런 작업을 할 때 이걸 내리면 그렇게 빛을 차단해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스크린 대용으로 정말 쓰시기도 하세요.
맞아요.
제가 병원 공사하면서 피부과의 포토실에는 블라인드 내려드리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때 흰색만 있나 하는데 아니에요. 블랙도 있어요. 사진 촬영, 제품 촬영할 때도 많이 쓰시거든요. 그거 하나 샥 내려주면은 이제 완전 스튜디오처럼 하실 수 있는. 얘가 이제 롤 스크린 형태예요.
아, 말 그대로 롤이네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 맞아요. 그래서 위로 올렸다 내렸다고.
예.
그리고 얘는 암막은 아닌데요. sunscreen이라고 해서 햇빛을 90 몇 프로 정도 차단하는 스크린이에요.
오.
약간 썬팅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가격은 많이 차이가 나요.
아.
얘랑 얘랑 한 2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롤 스크린이 비싼 편은 아니니까.
아.
이렇게 다양한 색이 많아요. 이게 롤 스크린이에요. 이렇게 막 꽃무늬도 <laughs> 네, 꽃무늬도 할 수가 있어요.
와, 뭐 무늬도 있고.
두 번째는 많이들 아실 텐데 콤비 블라인드예요. 블라인드가 천이 두 장이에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겹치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왔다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되는 형태이고, 이게 원단이 겹쳐서 빛을 조금 그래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요. 롤 스크린은 한 번에 쭉 내리잖아요.
네.
그러면 올렸다 내렸다 밖에 안 되는데 얘는 빛을 많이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적게 나오게도 할 수 있어요.
롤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게 아니고 닫거나 열거나.
맞아요.
근데 콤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조절할 수 있.
근데 이제 각도 조절은 안 돼요. 그냥 위아래로 조절이 된다. 그리고 이 디자인에 약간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한 10년 전에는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또 최근에는 블라인드와 유행이 좀 바뀌면서 아주 많이 하는 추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성비 좋고 빛 조절이 잘 되기 때문에 인테리어가 조금 강조가 덜 된 부분에 많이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색깔과 패브릭의 느낌이 아주 다양해요. 결이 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색깔도 빨주노초 막 이렇게 다 다양하게 있어요. 가격이 롤 스크린보다는 조금 가격대가 있지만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아니면 오래 쓸 집이 아니라던가 이사가 잦다거나 할 때는 콤비 블라인드 추천드립니다. 콤비 블라인드.
콤비, 아, 예.
이렇게 해서 두 겹이 왔다 갔다 하는 콤비 블라인드.
아, 그래서 막을 때는 다 막아버리고 반, 예.
맞아요. 이렇게 되게 다양한 직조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세 번째는 알루미늄 블라인드입니다.
사무실, 오피스 이런 데서 봤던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뭐 요즘의 유행이 아니고요. 그냥 예전부터 쭉 있었던 거예요.
아, 그거는 클래식이네요, 그러면.
맞아요. 예전에는 보통 사무실에만 썼죠. 근데 최근에는 막 빈티지, 레트로 막 이런 게 유행하기도 하고 컬러도 다양하고 하니까 집에도 사실 굉장히 많이 쓰게 됐고요. 일단 특징이라 하면은 얇은 알루미늄 슬랫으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컬러도 다양하고 습기에도 강하다. 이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욕실이나 주방창에도 되게 많이 쓰고요.
네.
곰팡이 쓸거나 아니면 뭐 녹슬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은 특징이 있는 거고요. 단점은요, 알루미늄 블라인드는 약간 잘 구겨져요. 창문을 열어두고 그냥 외출을 한 거예요.
네.
알루미늄 블라인드 닫아두고 저게 좀 막 이렇게 약간 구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구부리면 복원이 좀 힘들어요. 주방이나 욕실이나 작은 창문 등에 이제 하시면 되는데 일단 그리고 컬러가 정말 다양해요. 또 한 가지만 되는 게 아니에요. 투톤, 쓰리톤 이것도 다 돼요. 요즘에는 타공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빛이 동그라미 조그마한 구멍으로 약간 별처럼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우와. 우와.
그래서 저는 타공 블라인드 되게 좋아하고 얘가 얇은 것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고 중간 것도 있고 여러 가지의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공간의 크기에 맞춰서 또 선택하실 수 있는 장단이 있고 감각적으로 개성 있게 표현하고 싶으실 때는 알루미늄 블라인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의 알루미늄입니다.
와. 저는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 알루미늄 저는 딱 이런 것만 많이 봤었는데 색깔 진짜 다양하다.
아, 색깔이 정말 다양하게 있고요. 이것도 타공 알루미늄이라서 여기서도 빛이 나와요.
아.
여기 보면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 것들도 있고 우드 느낌이 나는 알루미늄도 있어요.
아, 얘는 또 우드 느낌이 나는 알루미늄이에요?
나는 네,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은 소리 나잖아요.
우와. 그렇네.
네.
딱 이걸로 가렸을 때 이 사이로 빛이 좀 은은하게 나오는 거예요?
조금 나와요. 근데 또 사생활 보호나 이것들은 다 네, 되고 네 번째는 우드 블라인드입니다.
다 되고. 나무인가요? 딱 이름에서 나오는 것처럼.
네, 진짜 우드, 그냥 나무로 된 이렇게 이렇게 생긴 블라인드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특징은 진짜 나무 소재로 편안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네.
요즘에는 또 빈티지 가구들이나 여러 가지 우드 소재들이 좀 유행을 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많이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점이라 하면은 빛 조절이 굉장히 용이해요. 위아래로 다 조절하면서 조금 열 수도 있고 뒤집어서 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각도 조절을 좀 세밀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드 블라인드의 단점을 사실은 많은 분들이 습기에 취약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욕실에 사용하지 않는 이상 그 정도는 아니에요. 요즘에는 제품이 잘 나와서 막 곰팡이가 쓴다거나 이러진 않는데, 그래도 물에 담가 놓거나 하면은 <laughs> 알루미늄보다는 이제 안 되겠죠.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도 있고, 약간 얘가 요렇게 이제 가다 보니까 알루미늄 블라인드 이건 마찬가지인데 약간 먼지가 조금 쌓일 수 있죠.
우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니즈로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공간이 무게감 있어 보여야 할 때, 중후하게 보여야 할 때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사무 공간에도 되게 많이 써요. 요즘에 이제 저도 우드 가구 쓰잖아요. 이런 거랑 컬러를 맞춰서 하시면 공간이 좀 통일감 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신경 쓴 느낌으로 하실 때는 우드 블라인드 이제 추천을 드리고, 다만 약간의 제가 생각할 때 단점이 있어요. 아마 이런 부분들은 사실 잘 모르셨을 수도 있는데 우드를 이렇게 다 이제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건 엄청 얇게 말리는데 근데 얘는 한 이만큼 정도가 내려와서 이렇게 매달려 있는 형태인 건데, 어떤 분들은 이걸 굉장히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개방감이 아주 있는 창이나 나 내려와 있는 거 답답해 라고 하시는 분은 적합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열린 창일 때는 얘가 걸려서 안 열릴 수 있어요. 우리 집 창문이 어떻게 생긴지에 따라서 우드가 정말 안 될 수도 있어요. 가격은 한 중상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중상위 정도.
그래서 더 신중하게 생각하셔야죠. 그리고 색깔도 정말 다양해요. 우드도 컬러가 다 있고요. 다만 이제 도장에 따라서 친환경 도장이 아니면 약간 냄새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 한번 잘 체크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honeycomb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Honeycomb?
처음 들어보셨죠?
네, 낯선데요?
네, 구조가 벌집 구조라고 해서 honeycomb shade라고 불리는 거고요.
네.
특징은 단열, 방음 효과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엄청 그렇게 단열이나 방음이 막 뛰어나다 이런 건 아니고 뭐 롤 스크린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조금 더 보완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좀 낫다.
장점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 보통은 이제 블라인드랑 커튼을 고민하시는 포인트가 블라인드는 좀 딱딱하다, 회사 느낌 난다. 근데 커튼은 부드러운데 또 치렁치렁거리고 청소 힘들다.
맞아, 맞아.
이렇게 약간 중간쯤을 택하시는 분들이 honeycomb shade 택하시면 돼요. 커튼의 따뜻한 분위기와 블라인드의 편리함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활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단점, 가격대가 좀 비쌉니다. 근데 또 이제 엄청난 장점들이 있죠. 얘는 top-down 방식이라고 해서요. 저희처럼 저층일 경우에 위에서 밑을 내리는 방식이 아니고 거꾸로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굴은 보여도 되는데 아래는 좀 불편하다 이럴 때는 top-down 방식도 되고요.
오, 우와. 우와. 오, 이거 신박하네요.
네, 그리고 되게 작은 창에는 블라인드 이런 손잡이 없이 이렇게 그냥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있죠.
네.
자석 같은 걸로.
아주 작거나 좁은 창에도 되게 활용도 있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무타공 블라인드도 사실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딱 창틀에 맞게 무타공 블라인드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와.
우리가 저층이거나 단열이나 방음이 조금 돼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honeycomb shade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oneycomb shade가 암막 같은 건 어느 정도 돼요?
암막의 기능이 있어요. 굉장히 충실하게 있는데요. 암막을 하면 이 honeycomb shade의 이 부드러운 빛 느낌이 하나도 안 나요. 하나도. 제가 예전에 honeycomb shade 흰색인데 암막을 했어요. 그게 뒤쪽에 은박지 같은 게 붙여져 있거든요. 그 은박지가 비쳐서 회색으로 보이는 거지, 제가 이거 완전히 다르다 할 때 원래 honeycomb shade 그렇다 라고 해서 저도 체감하고 그제서야 인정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 honeycomb shade에 암막을 쓰시면 굉장히 당황하실 수 있어요. 이거 내가 한 느낌이 아닌데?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honeycomb 블라인드예요. 약간 이렇게 한지 느낌이 나면서 빛이 나오고요. 옆면이 보면 약간 벌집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아, 이것 때문에 honeycomb.
이게 honeycomb 블라인드라고 불립니다.
아. 우와.
딱딱한 느낌이 아니고 빛이 예쁘게 들어오잖아요.
네. 그렇네요.
그래서 공간이 좀 화사해 보이는.
약 조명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이게 암막이 제가 좀 덜 예쁘다고 했던 게 이게 암막이 흰색이거든요.
어허. 네. 아, 그렇네.
<laughs> 약간 네, 느낌이
흰색인데 이 안에 이게 은박지가 이게 <laughs> 안에 그러니까 회색 느낌이 나는구나.
그래서 약간 덜 예쁘고 이 honeycomb만의 분위기가 완전히 좀 없어지는, honeycomb 블라인드는 이렇게 작은 창에 좀 적합하거든요. 창문이 되게 작잖아요.
아, 그렇네요.
근데 얘는 여기 슬림하기 때문에 아주 작은 창에 되게 적합해요. 이렇게 가볍게 쓰실 수 있는 블라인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트리플 쉐이드라고 불리는 건데요. 3중 원단으로 커튼 같은 우아함을 가지고 있어요. 커튼이 너무 하고 싶은데 난 빨 것도 자신 없고 관리 자신 없다. 그럼 무조건 트리플 쉐이드 하셔야 되거든요. 진짜 커튼의 이 패브릭 느낌이 정말 똑같이 나고요. 단점이라 하면 가격이 높아요. 거의 커튼에 맞먹는 가격대인 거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해봤는데 그 트리플 쉐이드는 요렇게 이제 구멍 같은데 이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형태인데 거기에 이제 벌레가 좀 잘 끼더라고요. 벌레가 끼면 거기 청소기를 넣어가지고 빼야 되는 뭐 그런 조금 불편한 상황이 발생이 되지만 아무튼 커튼 대용으로는 굉장히 예쁘고 활용도 높다.
편리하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트리플 쉐이드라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닫혔다 열렸다 이렇게.
느낌이 다 다르겠네요, 이게.
네, 그래서 얘가 정말 커튼 느낌에 가까운 블라인드다.
진짜 이렇게만 보면 커튼 같아요.
그쵸? 얘는 세 겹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세 겹으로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제 트리플 쉐이드다. 버티컬 블라인드도 있어요. 블라인드가 보통은 세로형은 다 커튼이라고 생각하시고 가로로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네.
세로형 블라인드가 있어요. 약간 커튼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블라인드처럼 단정하게 돼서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빛 조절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반대로 그래서 사무실이나 오피스 공간에 되게 많이 쓰고요. 버티컬인데 되게 고가의 제품들이 있어요. 아주 고가라서 좀 쓰기 어려운 이제 브랜드들도 있는데 그렇게 커튼 느낌인데 빛 조절을 하고 싶다. 그러면 버티컬 블라인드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7가지 정도의 블라인드 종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블라인드를 선택하는 기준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예전에는 뭐 가격 대비 주부가 쓰기 좋은 거 막 이렇게 해드리는데 사실은 요즘에는 이게 방의 쓰임과 기능도 다르고 내 개성도 달라서 맞아요.
라이프 스타일 너무 다 다양해졌죠.
이거를 제가 딱 이렇게 정해드리기는 사실 너무 어렵고요. 그리고 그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블라인드를 정할 때 방마다 다 다른 걸 해도 무관하다. 롤로 했으니까 우린 롤로만 해야 되고 콤비를 다 통일해야 되나? 아니에요. 블라인드 종류를 제가 딱 어디에 뭘 해라 이렇게 제가 선택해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블라인드의 각각의 특징들을 좀 명확하게 일단 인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인테리어의 중심은 사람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이 블라인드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어떻게 생활할지를 한번 쭉 그려보시고 그 특징에 맞는 블라인드를 한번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은 뭐 하나 찍어줘 이렇게 했을 텐데,
그쵸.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아침에 햇빛이 들어오는 게 나는 싫은 편인가? 아니면 은은히 들어오는 햇빛이 좋은 편인가? 아니면 내가 거기서 독서를 할 때 해를 받으면서 하고 싶나? 내 뭔가 라이프 스타일과 내가 원하는 어떤 그 공간의 느낌? 그런 분위기? 이런 것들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고르기가 오히려 더 쉬우시거든요. 그냥 단순히 형태적으로 하얀색 블라인드, 우드 블라인드 이게 아니고 시간대마다 내가 그 공간에서 어떻게 쓰고 싶으신지.
블라인드 하니까 생각나는 게 요즘에 이렇게 전동으로 많이 쓰잖아요.
전동 블라인드는 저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방마다 전체를 다 전동으로 쓴다, 이건 사실 너무 복잡하고요. 안방만 쓴다거나 아니면 거실 한 켠을 그렇게 쓴다거나 하는 거는 전 정말 강추드립니다.
뭐 커튼 같은 경우에는 기기만 딱 사면은 모든 커튼이 설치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블라인드는 어때요?
네. 네. 네네네. 블라인드는 위쪽에 블라인드에 박스 같은 게 있거든요. 주문할 때 전동 블라인드로 선택을 하셔야 전동 기계랑 전동 블라인드가 오는 형태인 거예요.
그러면
블라인드가 하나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곳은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만약에 창이 아주 작아가지고 6개, 7개로 나눠진다 하면은 그만큼 블라인드 가격도 올라가고 전동 가격도 다 따로따로 들어가야 돼서 좀 많이 부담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하나로 했을 때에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대표님 생각하기에 어떤 상황에서 블라인드를 많이 선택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은 고양이나 강아지 반려견이 있어서 패브릭이 약간 망가질 것 같다, 빨래할 자신도 없고 먼지 털 자신이 없다 하시면 보통은 다 블라인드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커튼의 이 샤방샤방한 느낌 자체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도 계세요. 완전 모던하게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블라인드 많이 선호를 하시죠.
가격은 어때요?
가격은 사실은 블라인드도 저가부터 고가까지 다양하게 있고 커튼도 마찬가지라서 커튼과 블라인드를 비교했을 때는 저는 블라인드가 조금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나는 블라인드냐 커튼이냐 그것이 문제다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두 겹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블라인드를 안쪽에 하고요. 분위기가 좀 안 나. 그러면 그냥 커튼도 하셔도 돼요. 조건이 없어요. 사실은 다양하게 하실 수 있고, 심지어 저희 집은 그 블라인드를 두 개를 설치했어요. 트리플 쉐이드를 두 개 했는데요. 트리플 쉐이드의 암막은 빛이 안 예쁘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희 아이들이 암막이 없으면 일찍 깨니까 좀 더 자라고, 그래서 암막이 필요할 땐 요걸 내리고 얘만 필요할 때는 얘를 올려버리고 얘를 내리면 빛이 또 들어오거든요.
네, 맞아요.
블라인드 하나만 해야 된다, 아니면 블라인드 플러스 커튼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늘 제가 블라인드의 종류와 각각의 특징, 쓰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요. 보통은 이제 집 이사하실 때 블라인드 되게 많이 알아보시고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죠. 가구를 다 정한 다음에 어 맞다, 블라인드 어떡하지? 이런 경우도 진짜 많고요. 아니면 이사할 때 까먹고 그냥 하신 경우도 있어요. 블라인드도 굉장히 큰 부분의 면적이고 우리 집 분위기에 굉장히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어떠한 라이프 스타일 가지고 있는지를 좀 미리 파악을 하시고 내 라이프 스타일에 정말 잘 맞는 블라인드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으로만 이제 종류, 사진으로만 드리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은 좀 체감의 차이가 있어요. 보통 요즘에 뭐 이케아나 대형마트 가시면 커튼 블라인드 존이 따로 있거든요. 거기서 이거를 체험해 볼 수 있기도 하고요. 근처에 커튼이나 블라인드 샵들도 있을 거예요. 로드샵 그런 쪽에서 한번 실제로 경험해 보시고 만져보시는 게 훨씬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우리 옷도 샵도 가보고 입어보고 경험을 해봐야 내 스타일과 내가 뭘 좋아하는지 파악을 하는 것처럼 이 인테리어도 커튼 블라인드 또는 소품 여러 가지들을 좀 듣고 찾아보고 경험해 본다면 꼭 맞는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블라인드 선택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